이런 사례가 저도 아주 처음인 것 같아요. 신장내과를 지금 뭐 삼십 년, 사십 년 하면서 이런 정도까지 올라간 환자는 딱 한 번 봤던가? 오늘 사례는 만성적으로 신장 질환이 진행하다가 아주 장기간에 걸쳐서 신장 기능이 좋아지는 사례입니다. 신장이 아주 나빠져서 투석을 시작했고, 투석을 시작한 이후에 환자 증상도 좋아지고 신장 기능도 호전돼서 투석 횟수를 주 일 회로 줄였지만은 그 이후에도 거의 이 년에 걸쳐서 신장 기능이 서서히 좋아진 사례입니다. 그 투석 시작하신 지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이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결국 이 일 년하고 구 개월 정도 되네요.
예. 예.
근데 김영희님은 제가 교육받으러 온 뭐 여러 가지 레지던트나 이런 분들한테도 많이 얘기를 드려요. <laughs> 왜냐하면 이런 사례가 저도 아주 처음인 것 같아요. 처음에 오실 때도 신장이 상당히 많이 나쁘셨는데 증상이 없었었어요.
예, 예.
신장 크레아틴이라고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수치인데 정상인은 이십팔 분의 일 정도고 이 정도에서 투석 시작하는 환자는 거의 없었었어요.
그전에는 그걸 전혀 감지하고 하지 못하고 있다가 피 검사를 했는데 그 워낙 나쁘다 그러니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 확 든 거죠, 그때는.
이제 신장 질환에 대해서는 낯선 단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접해본 적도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위험할 거라는 거는 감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위험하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. 여기 와서.
물론 이제 이런 사례가 조금 예외적인 경우긴 해요. 이 환자는 아주 그 특이했던 것이, 예, 저한테 처음 진료를 왔을 때 크레아틴이 여기 보시면은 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인데 이십팔 점 오육이었어요. 그 크레아틴이 이십팔 점 오육이라는 숫자는 신장내과를 지금 뭐 삼십 년, 사십 년 하면서 이런 정도까지 올라간 환자는 딱 한 번 봤던가? 근데 특이한 거는 이분은 증상이 없었어요. 근데 제가 이 수치가 굉장히 높은 걸 보고 투석을 그래도 해야겠다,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 해서 투석을 권유하고 바로 시작한 그런 사례입니다. 이게 투석 시작하고 초기 데이터인데 크레아틴이 이십팔 점 오육에서 두 번을 했는데 크레아틴이 십 점 사까지 떨어졌죠. 투석을 두 번 하면서 크레아틴이 십 점 사까지 된 거는 굉장히 예외적인 사례고, 어, 이거는 신장 기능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주 단기간 내에 신장이 나빠졌다가 이제 급속도로 또 호전된 경우죠. 사실 십 점 사에서 투석 두 번 해서 한 번을 줄이는 거가 흔히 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 환자는 아주 예외적으로 신장 증상이 전혀 없었어요. 그래서 한 번으로 줄여들었고, 한 번으로 줄이니까 크레아틴이 십오 점 칠육이 됐죠. 십오 점 칠육이 작년 오월에는 십이 점 팔까지 떨어졌죠. 최근에 팔 점 오까지 떨어졌어요. 거의 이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이게 좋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. 아주 장기간에 걸쳐서 신장 기능이 좋아졌고 증상은 전혀 없기 때문에 더 좋아져서 투석을 중단하는 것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마 투석하시는 분들은 알 텐데 투석 사이사이에 체중이 늘어나잖아요.
네.
그 늘어나는 체중이 뭐 일 킬로그램, 영 점 구 킬로그램, 일 점 이 킬로그램 이런 정도는 아주 안정되어 있는 거고, 뭐 이렇게 되는 거는 결국 소변이 잘 나오실 거예요.
네.
소변이 잘 나오시니까 어느 정도 음식물 섭취해도 별로 체중 증가가 없으시죠. 이렇게 체중 증가가 없으면 투석할 때도 환자 몸에 무리가 덜 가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이제 포텐셜이 회복, 회복될 수 있는 신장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상태에서 나쁘게만 안 하시면, 음, 환자분 이제 회복될 신장이 서서히 회복된 것 같아요. 제가 뭘 잘하거나 환자분이 특별히 뭘 노력해서 잘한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포텐셜이 좋아질 수 있는 신장이었어요. 그게 어디서 나타나냐면은 이십삼 년 유월 달에 크레아틴 일 점 육칠이었어요. 일 점 육칠이 이십삼 년 십일월에 십이, 십이 점 영이가 됐고, 십이월은 이십팔, 이십구까지 됐던 거죠. 일 년 동안 급속도로 나빠진 거예요. 이 환자의 신장 질환이 이렇게 급속도로 나빠졌다면 회복되기 힘들어요. 근데 그거라기보다는 이분이 아마 소염제를 종종 드셨던 것 같아요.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신장이 계속 나빠졌고, 소염제로 나빠진 거는 신장 자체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회복될 가능성이 있어요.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좋아지는 과정에서 나쁘게 하는 걸 하지 마셔야 돼요. 뭐 술을 마신다든지 신장이 나빠지는 여러 종류의 약물, 이제 여름철 유난히 더웠었는데 그런 중에서도 운동을 많이 한다든지 그러면 탈수가 심하고 나빠질 수 있는데, 계속 신장을 관리를 잘하면 좋아질 수 있다는 사례를 알려드리고 많은 환자분들도 좀, 예, 좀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